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교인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교인인 줄 알았는데 교인이 아니었고, 나는 교인처럼 잘 교회 다니고 교인으로서 역할을 잘 감당했다고 생각했는데 교인의 의무를 들으니까 나는 교인으로 잘 못 살았다는 생각이 드시죠. 이 시간에는 교인의 자격입니다. 교인의 자격에 관해서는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왜 교인의 자격이라는 말이 생겼냐면, 우리가 이 교인과 칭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그 택하심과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즉, 한번 하나님께서 칭의하시고 구원하신 택하신 백성은 영원히 구원받은 백성이잖아요. 그 칭의가, 하나님께서 택하심이 우리가 어떠한 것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바뀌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하나님의 자녀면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데 교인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껏 교회를 떠나고, 마음껏 교회 나가고, 마음껏 예배 안 오고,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한국 교회에. 뭐 교회 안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면, 또 삐졌다 들어가면 그냥 다 교회에서 받아주니까. 근데 그거는 교회가 틀린 것이다는 거예요. 교인의 자격 뭐냐? 이 자격이 나오게 된 결정적인 배경은 바로 한 번 교인은 영원한 교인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한 번 교인은 영원한 교인이 아니에요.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교인의 자격이 정지되는 경우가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그 교인의 특권, 뭐가 있었습니까? 성찬, 뭐 공동회 회원권, 선거권, 피선거권, 그 다음에 영적인 청구권과 뭐 영적인 보호받을 수 있는 권한, 그 다음에 성가대를 하고 교사를 하고 예배위원이 되고, 이 모든 것의 자격이 정지되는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교인의 의무를 6개월간 하지 않았을 때예요. 6개월간. 특별히 예배의 의무를 6개월간 하지 않았을 때, 6개월 이상 하지 않았을 때, 6개월 이상이 경과되면 회원권이 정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6개월 이상 교회 안 나왔다가 다시 내 교회로 갔는데 성찬식을 해요. 참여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죄로 이야기하면 안 되겠지만 그건 불법이에요. 또한 1년을 경과하게 되면 이 사람은 실종 교인이라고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그러면 내가 군대 가면 어떻게 할 것이냐, 아니면 파경 1, 2년 이상 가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이죠. 아니면 아이들 유학을 가지 않습니까? 서울로 아니면 지방으로 유학을 가게 되면 지방에 있는 교회 아이가 서울에 가면 이리 올 수 없단 말이에요. 그 교회 등록하지 않은 이상은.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가장 좋은 것은 그쪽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좋은 교회에 등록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맞고, 혹시 그렇지 않는 상황이 생기면 이쪽 교회에서 영적인 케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모든 것은 개최교회를 떠나서 6개월 이상 경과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당회에다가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당회 신고하는 것이 어떻게 하느냐? 그럼 뭐 교역자한테 이야기를 하면 되죠. 그래서 교역자와 교회와 당회가 그것을 인지하고만 있으면 2년 동안 다른 나라에 파견 갔다가 온다, 출장 갔다 온다. 그럼 그 2년이라는 세월 동안은 여기 못 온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지도할 수 있죠. 그러면 회원권이 유지가 돼요. 하지만 말도 없이 교회를 떠나서 6개월 이상 오지 않는다. 이 사람은 교인의 자격이 정지가 됩니다. 그러면 한참 정지된 자가 다시 돌아올 경우 있죠. 회심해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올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바로 교인의 자격을 주지 않습니다. 6개월이 지난 후에 당회에서 교인의 자격을 부여하는 거예요. 6개월 동안은 조용히 교회만 다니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명서를 가지고 오지 않고, 다음에 제가 이제 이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이명서를 가지고 오지 않고 다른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교회로 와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사람이 어떻게 교회를 나와서 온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저쪽 교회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 6개월 동안 뭐가 되는 거예요? 예, 교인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중 등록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어떤 사유가 있겠죠. 사유가 있어서 우리 교회 등록을 했다 생각합시다. 그러면 6개월 안에 이 사람을 뭐 집사로 받든 뭐 성도로 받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왜? 저쪽에서 6개월이 지나서 교인의 자격이 정지가 된 그 순간부터 여기가 자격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아직 우리 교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새로 등록한 교인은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다른 교회에서 등록한 교인은 우리 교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세례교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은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지금 나온 이전 교회의 교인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만약에 이명증을 들고 왔으면 우리 교인이지. 예, 이명증을 들고 왔으면 우리 교인이에요. 하지만 이명증을 들고 오지 아니하고 지금 어느 순간인지 모르지만 교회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삐져서 나왔건 그 교회 상처받아서 나왔건 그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쪽에는 저 사람이 교회를 갖다 뛰쳐나갔다 해도 6개월 동안은 자격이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6개월이 지나야 자격이 정지가 되기 때문에 우리도 6개월이 지난 후부터 이 사람에게 교인의 자격을 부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새가족 정리를 하실 때 6개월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잘 확인하셔야 된다. 하지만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나온 교회가 오래됐어. 교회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한참 동안 교회 안 다니고 있다가 이쪽으로 와서 등록을 한다. 그러면 세례 받았다 하면 교인이 되는 것이죠. <laughs> 예, 그는 등록 세례 교인이 됩니다. 예, 하지만 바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왔다 하면 6개월은 기다려야 한다. 예, 왜냐하면 본 교회에서 오기 전 이전 교회에서 교인의 자격을 상실할 때까지 6개월이라는 시간을 기다려 줘야 하고, 가급적이면 그 6개월 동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우리 교인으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마시고 원래 왔던 그곳으로 잘 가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돌려보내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는 거예요. 이해 되셨죠? 오늘의 핵심을 한 줄로 요약하면 한 번 교인은 영원한 교인이 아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할렐루야!